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누구나 아는 기초수학 사 학년 이 다시 연산 소수의 크기 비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선생님하고 똑같이 따라서 한번 써보세요. 우선 어, 소수 자리가 같은 소수끼리 크기 비교를 먼저 해볼게요. 한 자리, 소수 한 자리 크기 비교인데요. 소수의 크기 비교를 할 때에는 왼쪽에서부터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왼쪽에서부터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왼쪽에 지금 소수가 한 자리, 어, 자연수 부분도 한 자리거든요. 소수점을 기준으로 왼쪽에는 자연수가 되는 거고 오른쪽이 이제 소수 부분이 되는 것이에요. 지금 보니까 자연수 부분이 삼, 삼 똑같죠? 이 두 개가 똑같고 소수 첫째 자리가 왼쪽에는 일, 얘는 칠. 그러면은 얘가 더 큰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더 큰 쪽에 이렇게 벌어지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소수 두 자리의 크기 비교인데요. 처음에 얘기했듯이 왼쪽에서부터 확인하는 겁니다. 자연수 부분이 일, 얘도 일. 자연수 부분이 똑같죠. 그렇죠. 자, 그리고 소수 첫째 자리가 삼, 소수 첫째 자리가 삼, 얘도 똑같네요. 마지막 소수 둘째 자리가 얘는 이고 삼이니까 삼이 더 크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얘도 오른쪽이 더 크다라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소수 세 자리의 어, 크기 비교인데요. 마찬가지로 왼쪽에서부터 비교를 했더니 자연수 부분은 이, 이 똑같고요. 소수 첫째 자리도 삼, 삼 똑같네요. 그렇죠. 소수 둘째 자리도 오, 오 똑같습니다. 그렇죠. 마지막 소수 셋째 자리를 비교하니까 왼쪽엔 칠, 오른쪽엔 육, 칠이 더 크죠. 그러면은 이렇게 왼쪽이 더 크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다음은 자릿수가 다른 소수의 크기 비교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수 비교는 마찬가지로 자릿수가 같든지 다르든지 왼쪽에서부터 크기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자, 자연수 부분이 사, 사 똑같죠? 자연수 부분 똑같고, 음. 소수 첫째 자리는 일, 얘도 일, 소수 첫째 자리까지도 똑같네요. 그런데 지금 왼쪽에는 소수 둘째 자리가 없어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소수 둘째 자리가 이예요. 이렇게 자리가 없는 경우에는 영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수를 쓸 때 맨 오른쪽에 영이 있을 경우에 써주지 않거든요. 그러면 얘는 영이 되는 것이고 얘는 이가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이가 더 크겠죠. 그래서 오른쪽 수가 더 큰 겁니다. 자, 다음 마찬가지로 자연수끼리 비교했더니 자연수끼리 크기가 같고요. 소수 첫째 자리도 크기가 같네요. 자, 소수 둘째 자리 봤더니 얘는 일, 얘는 이. 그렇죠. 셋째 자리까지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미리 결론이 나면 바로 크기를 비교해 주시면 돼요. 왼쪽은 소수 둘째 자리가 일이고 오른쪽은 이니까 이가 더 크죠. 그러면은 오른쪽이 더 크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책 교재에다가 따라 써보시고요. 뒤에 나오는 문제도 잘 풀어보세요. 감사합니다.